이게 쫄깃쫄깃할 수밖에 없는 게 여기서 연탄불에 구우면 물이 떨어지니까 여기서 물기를 다 제거해. 그러려면은 이거 오래 구워야, 오래 볶아야 돼. 응? 응. 이 많이 넣는 사람들. 예. 아주 막 해갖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딱 먹으면 매콤한. 이거 볶는 거는 많이 안 볶아요. 볶기만 없어지면. 근데 이제 굽는 걸, 연탄불에 굽는 걸 오래 하지. 네. 아, 예산집은 연탄불에다 오래오래 구워갖고 일단은 연탄불은 잡내를 없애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맛도 구수한 냄새가 나고, 그리고 이거를 연탄불에다 바짝 구우면 속은 말랑말랑하고 겉은, 아, 속은 말랑말랑하고 겉은 바삭바삭하고, 그래서 맛있어요. 좀, 어, 인기가 많지. 판에다가 또 놓고 대파하고 양파하고 같이 볶아요. 그러면 또 이게 더 맛있어. 단맛을 내기 때문에 더 맛있, 맛있어요. 더. 아, 맛있게 먹는 방법은요. 일단은 막창이 조금 느끼하니까 채나물하고 드시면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손님들이 채나물 새콤달콤한 거 엄청 좋아하시고, 또 젊은 사람들도 요 된장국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요게 이제 우리 집만 있는 거거든요. 채나물하고 된장국은. 이제 어르신들은 소금을 주로 찍어 잡수시더라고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초장을 많이 드시고, 또 이 저기 이거는 요거는 이제 곱창장인데 요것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된장. 된장도 양파 넣고 다 볶은 거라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면은 써서 못 먹어. 아, 네. 그런데 그냥 그렇게 얘기하기만 해.
내가 묵은 김치라고 그러는가 봐.
볶음밥 김치, 김치 이것도 내가 다 담아서 해요. 그럼요. 택배도 이렇게 연탄불에 구워서 다 해서 완성품으로 해서 택배 보내드리면 집에서는 후라이팬에다 익혀만 잡수시면 돼. 전국 다 가요, 어디든지. 그리고 연탄불에 구운 거라서 집에 가서 해 드셔도 냄새도 안 나고 맛있어요.
어.
저희 예산집을 찾아주시면은요, 연탄불에 막창도 굽고 월곱창도 굽고 야채곱창도 연탄불에 구워서 야채곱창 맛있게 해드려요. 많이 많이 오세요.
아, 예산집 사장님 이쪽으로 이전하셨네요.
네, 네.
예, 음.
저쪽에서 이쪽으로 작년 십이월 이십일 날 이사 왔어요.
어, 아, 그래요?
넓은 데 좋은 데로 왔어요.
예, 예, 자주 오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